이곳은 강릉 남항진 쪽 예, 솔바람 다리입니다. 남항진 이렇게 써 있고요. 이곳은 차가 다닐 수 없습니다. 예. 걸어서 다닐 수 있고 자전거도 이렇게 끌고 가야 됩니다. 일출은 예, 중천에 떠 있습니다. 이렇게 뭐 이렇게 조형물이 있고요. 이 정면에 보는 게 알알비라고, 예, 요 레일을 타고 저 건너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, 예, 파도가 좀 부해가 좀 났습니다. 저 멀리, 예, 등대는 강릉항 쪽입니다. 어, 날씨가 지금 많이 쌀쌀하네요. 예, 춥습니다. 예. 하늘에는 먹구름이 끼어 있는 가운데도, 예, 해가 좀 구름에 가려서 많이 떠올랐습니다. 아, 요새 이게 바닥 공사를 새로 했습니다. 아, 말끔하게, 예, 또 정리가 되어 있고요. 아, 지금 바람이 많이 부네요. 비가 많이 시리고. 일출은 이렇게 아까 찍었듯이 많이 떠올랐습니다. 해가. 요새 뭐 바닥 공사를 깔끔하게 해서 새 단장을 했습니다. 요 위에서 낚시, 에, 취사 금지입니다. 지금 뭐 바닷가 올라오면 이제 뭐 기마개 좀 하고 있습니다. 아, 깃대기가 많이 시리네요. 그래서 바닥 공사를 깔끔하게 해서 야경도 멋있습니다. 여기가. 아, 야경도 멋있고 남항진과 강릉항을 잇는 바다의 다리입니다.
아, 바다 보십시오, 바다. 높이는 한 십오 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. 예, 바다 위에 다리. 뭐 자전거, 아, 끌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. 오토바이는 댕길 수가 없어요. 예, 엔진 달린 거는. 요쪽은 이제 남대천 이제 마지막 끝자락하고 바다하고 이제 교차되는 지점입니다. 아, 요즘 뭐 바닥공사 말끔하게 해서 아주 깨끗하네요. 예. 요쪽, 어, 강릉 쪽에는 이제 캠핑카 뭐 이런 분들도 많이 오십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예, 솔바람 다리 위에서 강릉특파원 알봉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